오른뺨을 때리고자 하면 왼뺨을 내어주래요. 속옷을 달라 하면 겉옷까지 벗어주래요. 억지로 오리를 함께 가자고 하면 그 사람과 함께 십리를 걸어가 줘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뿐이겠습니까? 우리에게 무언가를 구하고자 하면 줘라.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어찌 이것이 가능할까요? 참 성경대로 살기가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참으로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오늘 주신 본문 말씀도 이해가 가지 않는 말씀이죠. 여러분, 어찌 아침 일찍부터 일한 자와 오후 늦게 일한 자와 품삯이 같을 수가 있을까요? 일찍 와서 일한 자는 더 품삯을 더 많이 받아야 하는 것이 우리들의 상식 아니겠습니까? 먼저 와서 일했기에 품삯을 더 받을, 받을 줄 알았지요? 그런데 똑같이 받았기에 주인을 원망했다라는 것이지요. 이것이 오늘 본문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일찍 온 자들입니까? 일찍 온 자들의 특징이 있대요. 주인을 원망한다는 이야기죠. 먼저 와서 일했기 때문에 품삯을 더 받을 줄 알았는데 늦게 온 자와 똑같은 품삯을 받았기에 주인을 원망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자 주인이 뭐라고 말합니까? 당신의 품삯이나 받아 어서 가라. 주인은 똑같이 한 달란트씩 주기로 했는데 불평하자 그래? 너의 한 달란트만 가지고 어서 떠나라는 것이 주인의 말씀입니다. 이 마지막 사람에게 주는 것이 내 뜻이래요. 늦게 온 자와 일찍 온 자와 똑같은 한 데나리온씩을 주는 것이 주인의 뜻이랍니다. 여러분, 먼저 온 자들이 정말 조심해야 할 것이 있지요. 원망과 불평이래요. 그들은 원망했어요. 누구를요? 품삯을 주고자 하는 주인을 원망했어요. 우리도 똑같이 이처럼 원망할 수 있어요. 아, 저 사람은 믿지도 않는데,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는데 왜 나보다 더 잘 살고 더 배불리 먹고 있지?
저 사람의 인격은 나와 같지 않은데 왜 저 사람은 나보다도 더 훌륭하고 나보다도 더 많은 것을 가졌지? 라고 우리도 원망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주인을 원망하는 이유는 저들과 나는 다르다는 것이죠. 저들보다 나는 더 일찍 와서 열심히 일했다는 것이죠. 무언가 보상 심리가 있기 때문에 주인을 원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상 심리가 무엇일까요? 차별화를 시켜달라는 것입니다. 나는 아침 일찍부터 일했으니 저들과 나는 다르니 저들보다 더 많이 줘야 되지 않을까요? 이게 보상 심리입니다. 노동의 대가를 더 받는 것은 일찍 온 자로서 당연한 것입니다. 보상 심리가 크면 클수록 어떻게 될까요? 서운해요. 사람을 믿으면 믿을수록 어떻게 될까요? 너무너무 서운해요. 내가 당신을 어떻게 했는데, 내가 당신을 위해서 이렇게 했는데, 참 서운해요. 그래서 사람을 믿으면 믿을수록 큰 상처가 우리에게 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보상 심리가 무엇입니까? 내가 너를 이만큼 너를 위해서 희생했는데 너는 나를 위해서 무엇 했어? 내가 당신을 위해서 이만큼 기도했는데 당신은 나를 위해서 뭐 해줬어? 내가 너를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해왔는데 당신은 나에게 준 것이 뭐야? 이것이 보상심리겠지요. 나를 이해해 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많은 사람들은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나를 조금도 이해해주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관계를 보십시오. 관계에 따라서 주기만 하는 관계가 있지요. 관계에 따라서 받기만 하는 관계가 있습니다. 또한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서로 주고받는 관계가 있지요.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주고받는 관계 속에서 일상생활을 살아가고 있을 것이 분명합니다. 하나를 받았으면 무언가를 주는 것이 우리의 일반적인 상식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보상 심리가 크면 클수록 쓸데없는 감정이 우리에게 밀려옵니다. 보상 심리가 크면 클수록 상대방의 마음의 거리를 멀게 합니다. 사람들이 미워하지요. 먼저 온 자들이 그랬습니다. 우리가 일찍부터 열심히 일했으니 늦게 온 자들과 똑같은 한 데나리온씩을 받는 것이 부당하다는 것입니다. 늦은 자도 한 데나리온씩을 받았다는 것은 일찍 온 자들이 더 좀 받아야 할 텐데 똑같이 받았다는 것이 너무 합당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산 방법은 우리들의 상식과 조금 달랐습니다. 늦게 온 자나 일찍 온 자나 똑같은 품삯을 주었다라는 것이지요. 먼저 와서 일한 자들은 부지런한 사람들이 분명하지요. 그야말로 열심파들입니다. 이른 아침 아홉 시부터 장터에 나갈 수 있었으니 얼마나 부지런한 사람이었습니까? 그러기에 그들은 일할 수 있는 선택권도 부여받았던 사람들이지 아닙니까? 우리도 아마 여기에 해당되는지도 모릅니다. 나름대로 여러분 율법과 성경대로 살아가려고 애를 쓰고 계시지요. 일찍 온 자들이 맞습니다. 그래서인지 믿음이 약한 자들을 어떻게 할까요? 우리는 책망하기도 하지요. 아, 저 사람의 믿음을 보니까 별로야. 일찍 온 자들의 모습이지요. 때로는 자신보다 믿음이 뛰어난 사람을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해요? 시험해요. 그래? 당신 믿음이 나보다 나아? 어디 두고 보자. 테스트를 한다는 말이에요. 예수님이 그런 테스트를 받았어요. 어떻게 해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간음한 여인을 붙잡고 예수님 앞에 끌고 갔지요. 끌고 간 의도가 무엇일까요? 순수하지가 않았어요. 믿음 좋은 예수님은 어떻게 하는가 두고 보자. 예수님이 어떻게 말했습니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그야말로 율법 선생님들이었어요. 이스라엘 선생들이었어요. 성경을 가리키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런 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죄 없는 자가 먼저 이 여인을 돌로 한번 쳐봐라.
참 그 잘난 이스라엘 선생들에게 죄 없는 자가 돌로 한번 쳐보래요. 이 말씀을 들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양심의 가책이 들어서 그 자리를 떠났대요. 사람은 양심이 있어야 합니다. 양심의 가책이 있어야 사람은 변화를 받지요. 양심의 가책이 있어서 그 자리를 다 떠났대요. 바리새인들이 그 자리를 떠난 이유가 무엇일까요? 생각해 보니 간음한 여인과 비교할 수 없는 그런 깨끗한 사람이 아니다. 나도 똑같이 그 여인과 같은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생각해보니 양심의 가책을 내 마음속에 있으니 나도 저 여인과 똑같은 죄인이라는 것을 알고 그 자리를 떠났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와 같지 않다고 정죄하고요. 늦은 자와 같이 같지 않다라고 우리는 늦은 자들을 비난하기도 합니다. 먼저 온 자들이 조심해야 할 것들이 있지요. 그것은 비교의식입니다. 저들과 같지 않다. 나는 저들보다 더 일찍 온 자들이라. 이런 비교의식입니다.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을 받았대요. 비교의식에 사로잡히면 어떻게 될까요? 우월감이 생기죠. 자만감이 생기죠. 왜요? 당신보다 내가 더 나으니 우월감이 생긴다는 이야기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교만해집니다. 교만해지면 패망한다고 말씀하지요. 교만의 끝은 패망이지요. 바리새인들이 비교의식에 사로잡히니 간음한 자들과 같지 않고 저 세리와 같지 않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교만하니 당신들과 다르라는 이야기죠. 기도할 때에도 저런 세리와 같지 않아서 나는 감사하대요. 얼마나 교만한 마음입니까? 여러분, 지금 불쌍한 사람이 누구예요? 세리가 아닙니다. 불쌍한 사람은 저 불쌍한 세리와 같지 않다라고 기도했던 바리새인이 불쌍한 사람이 아닙니까? 늦게 온 자들이 아니라 품삯을 더 받을 줄 알았던 먼저 온 자들이 불쌍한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천국 직분으로 갑니까?
맞습니까? 천국은 절대 직분으로 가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의 연수로 천국을 갑니까? 오십 년 신앙생활 해도 천국 갈 수 없는 것입니다. 천국은 어떠한 직분과 어떠한 연수로 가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먼저 와서 열심히 봉사했다고 천국 갑니까? 아닙니다. 예수님 옆에 십자가에 매달린 강도가 있었지요. 그 강도는 살아생전 죽도록 미운 짓만 하였습니다. 강도짓만 하였지요. 아주 나쁜 짓만 하다가 죽을 때가 되어서 비로소 예수님을 인정하고 예수님으로부터 영접을 받았습니다. 구원에 이르렀지요. 무엇을 이야기할까요? 신앙은 어떤 직분과 연수로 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순간 우리 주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느냐, 우리 주님을 인정하느냐에 따라 달려있는 것이죠. 아, 그러면 나도 강도처럼 세상 실컷 놀다가 인생 끝자락에서 예수 믿어야 되겠네. 그렇게 불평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것이 불만스럽거든, 그래, 나도 강도처럼 늦게 믿어야 되겠네. 늦게 믿는 자도 천국 갈 수 있다니 말이야. 그렇게 말할 수도 있겠지요. 우리는 서로의 차이점을 인정해야 합니다. 내가 다르고요, 여러분이 다르지요. 옆 사람과 다르지요. 하나님이 주신 분량은 다 다릅니다. 가치는 다르다는 것이지요. 하나님 앞에 똑같이 쓰임받지만 쓰임 방법의 가치는 다 다르다는 것이지요. 큰 집에는 금그릇도 있고 은그릇도 있대요. 나무 그릇도 있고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귀하게 쓰임받지 않는 것도 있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릇의 가치는 재질이 아니죠. 그릇의 가치는 그러한 어떠한 재질이 아니라 그릇이 깨끗한가입니다.
왜 남자이고 여자를 비교합니까? 왜 목사이고 청년임을 비교합니까? 어떠한 직분이 아니라 그 사람이 깨끗하게 주님과 쓰임받고 있느냐가 매우 중요하다는 이야기죠. 여러분 쓰임받고 계신가요? 그러면 금그릇이죠. 내가 아무리 보기 좋아도 쓰임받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쓸모없는 그릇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집안의 그릇들을 살펴볼 때 쓰임받지 못하고 있는 그릇들이 있지요. 네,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인간은, 우리 사람들은 어떠한 자랑을 하기 위해서 쓰임받는 그런 그릇들이 아니죠. 우리는 남들에게 자랑하기 위한 그런 존재가 아니지요. 우리는 누구일까요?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주신 분량대로 이 모습 이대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한 작은 그릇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금그릇일지라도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아주 작은 그런 그릇에 불과하다는 이야기지요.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하는데 그 목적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릇의 가치는 재질이 아니라 그 속에 무엇이 담겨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무엇이 담겨 있어요? 내가 신앙의 연수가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이 됨에도 불구하고 과연 나의 안에는 보배가 담겨 있나요? 예수님이 담겨 있습니까? 그렇다면 금그릇이지요. 성도 여러분, 내가 귀하게 쓰임받는 그릇이 되기 위해서는요, 금그릇이 아닙니다. 두 번째 가는 은그릇도 아닙니다. 내가 귀하게 쓰임받기 위해서는 어떠한 그릇이 되어야 할까요? 빈 그릇이 되어야 돼요. 비어 있어야 돼요. 남 보기에 금으로 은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비어 있어야 한다는 이야기예요. 주인이 쓰시기에 참으로 보기 좋아야 되고 편안해야 돼요. 여러분, 주인이 쓰시기 위해서 편안한 그릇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혹시 가정에 금그릇이 있을까요? 저는 금 열쇠가 있어요. 형제들이 선물로 준 금열쇠가 있다는 이야기예요. 저는 금열쇠가 너무 귀해서 장롱 속에 꼭꼭 숨겨놨어요. 행여나 도둑 맞을까봐. 여러분, 금열쇠 가지고 계시잖아요. 금반지 가지고 계시잖아요. 남들한테 보여주기 싫지요. 왜요? 왜 그럴까요? 함부로 쓰기가 어려운 그런 보석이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이 쓰시기 편한 그릇은 금이 아닙니다. 내 속이 비어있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수 있는 것이지요. 내 겉보기에 금으로 가득 차 있는데 어찌 다가갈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금도 은도 아닌 빈 그릇을 원하신다는 이야기입니다. 비어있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그 안에 임할 수 있다는 이야기지요. 쓰임받는 그릇, 금도 아닙니다. 우리가 모양새를, 경건의 모양을 자꾸 훈련하는데 그런 훈련을 다 던져버리고요. 경건의 모습을 다 던져버리고요. 경건의 능력을 우리 안에 채워 넣어야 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쓰임받게 하지요. 이때 하나님께서 무언가를 채워주시지요. 여러분, 금그릇 되지 마십시오. 비어있는 빈 그릇 가지고 신앙생활 하셔야 은혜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비어있어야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요. 보상심리도 버려버리고 남들과 비교하는 그런 비교의식도 던져버려야 합니다. 오로지 다 세상 것들 비워버리고 하나님의 은혜만 받을 준비된 그런 빈 그릇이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부지런하여 많은 일을 하고도 주인에게 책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조심해야 돼요. 우리는 그들과 같지 않습니다. 설교 제목이지. 그들과 같지 않으니 우리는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두 가지를 선택할 때 여러분들은 어떠한 선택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그들과 같지 않아요. 하나는 나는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했어요. 두 가지를 선택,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한다면 후자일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요. 원망하기보다는 나는 마땅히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되지요. 우리는 무익한 종이기 때문에 그래요. 쓸모없는 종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저 주인이 시키는 일이기에, 이것은 나의 일이 아니라 주님의 일이기 때문에 그저 나는 했을 뿐입니다. 이게 무익한 종이에요. 무익한이란 쓸모없다, 가치 없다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쓸모없어요. 가치가 없어요. 이것이 무익한 종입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잘난 것이 없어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심지어는 성경에 보니까 나를 먼지와 같은 그런 티끌이라고 이야기했어요. 하나님 앞에 보시기에는 아무 그런 가치 없는 무익한 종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무익한 종이라고 생각하는 하나님의 종에게 무언가를 채워주지 않을까요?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 없어. 나의 그릇은 가득해. 이런 사람에게 무엇을 채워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성경은 우리가 무익한 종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좀 더 일찍 와서 일했다고, 오랜 신앙생활을 했다고 자신을 내세우면서 믿음의 진보를 보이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습니다. 우리가 무익한 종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은 받은 은혜가 커서 만분의 일이라도 하나님 앞에 빚된 자로서 할 뿐이죠. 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희생한다고 하면서 우리가 열심히 열심히 봉사하고 노력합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은혜 때문에 감사하여서 이 정도의 고난만큼은 내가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그저 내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희생을 가지고 신앙생활하고 계신가요? 그저 나는 받은 은혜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만분의 일이라도 무언가 갚기 위해서 이러한 정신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계신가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순종한 후에 무언가 보상을 받으려고 합니다.
인정을 받으려고 합니다. 일찍 나와 일했다고 칭찬받기를 좋아하지요. 내가 받은 은혜는 금방 잊어버리고요. 내가 순종한 작은 일에는 오래오래 기억합니다. 맞습니까? 오른손이 한 일을 모든 사람들이 다 알도록 동네방네 소문을 내기도 하지요. 사람들이 인정하지 않으면 상처받기도 하고요. 화를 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이런 잘못된 태도를 경고하셨습니다. 어떻게 해요? 내 것이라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래. 그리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우리가 이 말씀을 많이 사용하고 있지요. 무슨 뜻인 줄 알고 이런 말씀을 우리는 사용할 줄 알아야 돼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착각하고 있는 것이 있어요. 무슨 착각이요? 먼저 온 자로 착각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먼저 와서 열심히 일한 자로 지금 착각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먼저 온 자로 우리는 생각하지만 우리도 내 할 일 다 하고 나중에 온 이방인에 불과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크신 사랑으로 저와 여러분을 받아주셨습니다. 늦게 왔지만 똑같은 한 데나리온을 주시기 위해서 그 사랑으로 받아주셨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늦게 온 자들에게 불평하지 말고 먼저 왔다고 텃세 부리지 말아야 합니다. 급한 자는 좀 느리게 달릴 수 있어야 하고 느린 자는 좀 빨리 달려 모두가 구원에 이르도록 힘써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